유니아뜰리에입니다. 오늘은 천일홍을 자수로 꾸며봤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재료는 제가 화면 중간중간 상단에 띄울 테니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먹지를 깔고 도안을 옮겼습니다. 줄기는 twist chain stitch입니다. 도안선에서 줄기를 이렇게 뽑으시고요. 바로 조금 옆으로 가서 어, 바늘을 도안선으로 해서 한 땀을 뜨세요. 그리고는 실을 반대 방향으로 감고 진행 방향으로 바늘을 뽑으시면 됩니다. 자, 조금 옆으로 가서 도안선으로 해서 한 땀을 뜨신 후 반대 방향으로 감고 진행 방향으로 바늘을 뽑으시면 twist chain stitch가 됩니다. 한 번 더 옆으로 가서 한 땀을 뜨신 후 반대 방향으로 실을 감고 바늘을 뽑으시면 됩니다. 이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하셔서 줄기를 완성하세요. 천일홍 꽃은 French knot lazy daisy입니다. 이렇게 실을 뽑으시고요. 바로 그 자리에 바늘을 내리신 뒤 도안선만큼 앞으로 전진해서 lazy daisy를 하나 완성하세요. 그리고 그 위에 바로 French knot을 하시면 French knot lazy daisy stitch가 됩니다. 한 번 더 바늘을 뽑으시고 그 자리에 바늘을 내리신 뒤 앞으로 전진하고 바로 위에 French knot을 하나 만드시면 됩니다. 자, 저는 꽃에 상하, 좌우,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섹션을 나눠 놨어요. 어, 섹션을 이렇게 나눈 자리에 먼저 French knot lazy daisy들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진한 애플톤 을사실을 가지고 조금 안쪽으로 와서 French knot lazy daisy stitch를 또 진행해 주세요. 이때 앞서 한 그 lazy daisy, French knot lazy daisy stitch보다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고 짧게 해주세요. 자, 이제 빈 곳이 보이죠? 여기는 French knot stitch를 해주세요. 저는 세 번 정도 감았습니다. 이제 잎을 한번 완성할게요. 이렇게 밑에서 먼저 시작할게요. Blanket stitch인데요. 어, 너무 촘촘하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실은 밑으로 바늘은 위로 해서 도안선 따라 blanket stitch를 해 나가세요. 그 다음 어, 디엠씨 칠백삼 번 두 가닥의 실로 이렇게 blanket stitch의 빈 곳을 straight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간 잎이 옆으로 있는 잎들은 satin stitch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려우시면 가운데를 제가 섹션을 이렇게 지어서 하시면 된다고 했는데 저는 그냥 처음부터 해서 사선으로 satin stitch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Bullion stitch입니다. 자, 실을 한번 뽑으시고요. 이렇게 꽃받침을 만드는데 한번 원하는 길이만큼 꼬집어 주시고요. 실을 저는 열 번에서 열한 번 정도 감았어요. 일 대일로 감으면 되니까 만약에 길이가 뭐 열 번에서 열한 번은 안 된다고 하시면 어, 내가 일 대일 원하는 길이만큼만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바늘과 손을 잘 이용해서 bullion stitch를 다듬어 주시고요. 한 번 더 바늘을 위에서 뽑으시고요. 그 자리에 다시 바늘을 빼신 후 열 번에서 열한 번 정도 감고 제자리에 바늘을 꼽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천일홍은 천일 동안 붉은 꽃이 지지 않는다고 해서 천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죠. 다음에 또 재밌는 자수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천일 동안 붉은 꽃이 지지 않는다고 해서 천일홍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죠. 자, 다음에도 재밌는 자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